안녕하십니까. 이재명 지사께서 오늘 이제 페이스북에 모 인터넷 쇼핑 플랫폼의 이 불합리한 정산 시스템에 대해서 이제 지적하셨습니다. 저는 오늘 이제 이재명 지사 이 페이스북 글을 보면서 두 가지를 매우 인상 깊게 봤고, 매우 정말 이래서 이재명, 이재명이다, 이재명은 이재명이다 라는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첫째, 이제 지금 유력 언론에서 나온 유력 대선 주자 중에서 이렇게 민생에 대해서 세세하게 정말 이 국민들이 피부로 실감할 수 있는 이 자영업자들이 지금 정말 힘들어하고 있는 이 부분에 대해서 이렇게 꼬집어주는 사람이 유력 대선 주자가 있는지 전 모르겠습니다. 모두 다 지금 정치에 매몰되어 있지 않습니까? 무엇 하나 민생에 관심이 있는 대선 주자가 있는지 잘 모르겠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는 이것에 대해서 굉장히 큰 인상을 받았습니다. 왜냐하면 어찌 보면 유력 대선 주자라마 함은 더 이제 정치적인 이슈를 언급하면서 언론의 주목을 받으려고 하는 그런 유혹에 보통 빠져들기 때문에 자영업자들의 이런 삶에 대해서 크게 언급하거나 하지 않는 경우가 많습니다. 왜냐하면 언론에서 크게 주목하지 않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이재명 지사는 그런 것에 대해서 신경 쓰지 않고 오직 이재명 지사가 신경 쓰는 것은 민생이다, 국민의 삶이다, 그리고 국민의 정말 먹고 사는 문제다라는 것을 저는 오늘 또 이재명 지사의 글을 보고 느꼈고, 이 두 번째 이재명 지사가 이제 오늘 그 페이스북 말미에 이렇게 적었습니다. 요즘 기업들이 ESG의 경영에 열을 올리고 있다. 환경 그리고 이 사회 그리고 윤리적인 지배구조 이런 것이 중시되어야만 지속 가능한 성장이 가능하기 때문이다 라고 이렇게 말씀하셨는데, 유력 대선 주자 중에서 ESG에 대해서 언급하는 사람이 있습니까?
알기나 할까요? 그래서 저는 이제 이와 관련해서 오늘 이제 이재명 지사가 이 발언을 언급을 해서 또 이제 언론이 다뤘더라고요. 그래서 그 댓글을 보니까 어떤 네티즌들은 뭐뭐 기업이 이제 이재명 너보다 훨씬 더 이 사회에 도움된다 뭐 이런 <laughs> 댓글도 있는데, 그 기업들이 ESG를 하는 겁니다. 그 기업들이 요즘 다 ESG를 하는 기업들이 이 전 대기업부터 해서 글로벌 모든 기업들이 다 ESG를 중요시하고 있고, 이재명 지사는 그런 것들을 다 알기 때문에 ESG의 중요성을 또 언급하셨는데, 누구보다도 저는 이재명 지사가 저는 <clears throat> 전 세계 이 경제 트렌드 뭐가 중요한지 잘 꿰고 있다고 생각하고, 저는 정말 항상 이해가 안 되는 게 이재명 지사를 보고 혹자들이 사회주의자라고 하고 그런 것들에 대해서 저는 굉장히 기업을 망가뜨릴 것이다 이런 말들을 이렇게 하는 사람들은 굉장히 전 이해가 되지 않습니다. 누구보다도 기업들이 무엇을 해야지 글로벌 시장에서 살아남을 수 있는지 이재명 지사는 잘 알고 있는 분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는 이재명 지사가 나중에 이제 대통령이 된다면 굉장히 저는 우리나라 경제가 얼마나 나은 구조로 단지 이제 양적인 성장뿐만 아니라 질적으로 어떻게 기업들이 문화가 바뀌고 기업들의 이제 구조가 개선될 수 있는지 저는 굉장히 기대가 되고, 그에 따라서 질적인 경제적 성장이 이루어지지 않을까 저는 굉장히 기대가 되는 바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는 좀 안타깝습니다. 이 언론의 이런 뭔가 이 단면적인 기사만 보고 자꾸 이재명 지사가 분배다, 이재명 지사면 분배를 떠올리는 이런 사람들, 많은 사람들이 너무 많죠. 근데 그것은 매우 오해다. 이재명 지사야말로 매우 밸런스가 맞는 이 사고의 밸런스, 정책적 밸런스, 균형이 매우 아주 역대 우리 대한민국 정치에서 가장 훌륭한 분이시다, 우수한 분이시다. 저는 이렇게 생각하시고 이렇게 하기 때문에 이재명 지사께서 그런 어떻게 보면 그런 이재명 지사에 대한 편견을 깨는 것들이 이제 우리 같은 이재명 지사를 지지하는 사람들이 이제 주변에 그런 혹시라도 오해하고 있는 사람들, 지인이나 친구들이나 있으면 그런 것이 아니다, 이런 것이다. 이재명 지사야말로 이제 기업을 잘 이해하고 경제적 글로벌 트렌드를 잘 알고 있다.
근데 이제 그런 것들을 설명하려면 우리부터가 많이 공부를 해야 되죠. 그래야지 이제 그들을 설득시킬 수 있으니까요. 그러니까 저희가 <laughs> 열심히, 저부터 모르는 게 많기 때문에 열심히 공부해서 정말 이 대한민국 그리고 대한민국 기업들 이 질적으로 구조가 바뀌어야 된다. 아주 긍정적인 방향으로 나아가야 된다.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